안녕하세요. 빈폴골프 후원선수 박성현입니다. 언택트 시대의 남다른 가을 라운드를 위해 빈폴 골프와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에티켓 하나, 골프옷 입고 골프장 가서 그대로 돌아오기. 사람과의 접촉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에티켓 둘, 라운드 중에는 물론 카트에 탑승할 때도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에티켓 3, 깃대, 벙커 고무래 등을 만지지 않아야 하지만 장갑으로 미연에 방지하세요. 저도 제가 LPGA 투어에서 들었던 캐디백과 촬영 때 입은 골프옷을 사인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빈폴 골프에서는 이 마스크와 베네스트 골프장에서 쓰실 수 있는 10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빈폴골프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가을 박성현 그리고 빈폴 골프와 함께 언택트 라운드 하세요.